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느 부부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아내는 전화 상담원으로 일했고 남편은 군인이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시간과 공간 속에서 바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일상이란 게 늘 그렇듯 특별할 것 없이 흘러가는 날들이었지만 그 속엔 따뜻한 배려와 다정한 말 한마디로 이어지는 사랑이 있었다. 결혼한 지 오 년, 늘 웃으며 아침을 맞이하고 따뜻한 저녁을 함께하며 지냈던 두 사람. 그러던 어느 날부터 아내가 자주 눈을 비비며 피곤해했다.
여보, 눈이 좀 침침해. 밤에 책을 조금만 봐도 머리가 띵해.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걸 거야. 며칠 푹 쉬어봐.
그 말대로 며칠을 쉬어봤지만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다. 결국 두 달이 지나 병원을 찾은 아내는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다.
각막염이 꽤 진행된 상태입니다. 두 눈 모두 수술을 서두르는 것이 좋겠어요.
남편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했지만 곧바로 회사에 휴가를 내고 아내 곁을 지켰다. 수술은 일주일 뒤로 잡혔다. 그 기간 동안 아내는 마음의 준비를 했고 남편은 매일 아침마다 손수 식사 준비를 하며 아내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우리는 함께니까.
수술 당일 아내는 떨리는 마음으로 수술실로 들어갔다. 몇 시간이 지난 후 수술은 무사히 끝났다. 의사는 말했다.
회복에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일주일 후 붕대를 풀고 시력을 확인해 보죠.
그 일주일 동안 남편은 마치 간호사처럼 아내 곁을 지켰다. 식사를 챙기고 책을 읽어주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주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정성을 쏟았다. 그러던 중 남편은 작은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오늘도 아내는 눈을 감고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보지 못해도 마음이 전해지면 좋겠다. 그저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 드디어 붕대를 푸는 날.
여보, 나 보여?
하지만 아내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의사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자 했지만 그 이후에도 변화는 없었다. 결국 아내는 영구적인 시력을 잃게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아내는 우울증에 빠졌다. 어둠 속에서의 삶은 상상 이상으로 두려울 것이다. 하루에도 몇 번씩 혼잣말을 했다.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다 끝난 거야.
하지만 남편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아니야, 넌 여전히 나의 아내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내 눈이 되어줄게. 함께 다시 시작하자.
그 말에 아내는 천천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조심스레 말했다.
여보, 나 다시 일하고 싶어. 상담원이니까 목소리만 있으면 할 수 있잖아.
남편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넌 뭐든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하지만 문제는 출근이었다. 남편의 출근 방향과 정반대였기에 데려다 줄 수 없었다. 그래서 남편은 한 달 동안 매일 아내와 함께 출근길을 연습했다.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길, 신호 소리, 바닥의 요철, 주변의 냄새까지 모두 기억해야 했다. 남편은 손을 잡고 자세히 설명했다.
여기서 세 걸음 더 가면 점자 블록이 나와. 그 다음은 계단. 그리고 오른쪽에서 나는 국밥 냄새, 거기서 멈춰야 해.
아내는 귀를 세우고 하나하나 익혔다. 처음엔 몇 번이나 넘어졌지만 점차 자신감을 되찾았다. 한 달 후 아내는 혼자 버스를 타고 회사까지 갈 수 있게 되었다. 버스를 타면 늘 같은 자리, 기사님 뒤쪽에 앉았고 기사님은 조용히 그녀를 배려해 주었다. 아내는 다시 일할 수 있게 되었고 상담원으로서 여전히 밝은 목소리로 사람들을 도왔다. 어느 날 기사 아저씨가 정류장에 거의 다 왔을 무렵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부인은 참 행복한 분이에요. 매일 아침 길 건너에서 누군가 부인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아내는 깜짝 놀랐다.
누가요? 저를요?
네, 그분은 부인이 무사히 버스를 타고 회사에 들어가는 모습까지 보고서야 돌아서더군요.
아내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남편이었다. 그날 저녁 아내는 말했다.
당신, 나 매일 지켜봤어.
당연하지. 널 혼자 보낸다는 게 얼마나 걱정됐는데. 그저 무사히 도착했는지만 알고 싶었어.
그 말에 아내는 눈을 감고 미소 지었다. 시력을 잃었지만 남편의 사랑은 더 선명히 보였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내는 회사 내에서도 눈이 보이지 않는 직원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밝고 친절한 상담으로 늘 좋은 평가를 받았다. 그리고 남편은 군 생활 중에도 틈날 때마다 아내를 위한 음성을 녹음해 보냈다.
여보, 오늘은 날씨가 좋았어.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가 참 예뻤어. 너랑 같이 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내는 언제나 그 음성을 들으며 출근 준비를 했다. 세상은 보이지 않았지만 남편의 목소리는 그녀에게 세상의 모든 풍경을 그려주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부부 사이의 애정이 아니었다. 함께 살아간다는 것, 서로의 결핍을 채워준다는 것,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함께 찾아간다는 것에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는 이야기였다. 사랑은 때때로 말보다 조용하고 눈보다 더 깊게 느껴지는 것. 눈이 아닌 마음으로 보는 빛. 그 빛 속에서 그들은 오늘도 나란히 걷고 있다. 아름다운 부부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부부의 사랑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느리게 피는 나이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